오늘 말씀 제목은 망대 전쟁하는 교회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벽을 준수할 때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일어나 양의 문을 건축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또 우리 개인의 하나님의 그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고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변화와 회복이 임하는 것은 함께 일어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항상 이 양의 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다룰 때 개인이 그것을 하지 않고 대제사장과 그의 형제들이 같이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는 이제 저와 같은 주의 종, 그리고 그러한 자들과 함께 일어나는 그러한 여기서는 이제 제사장들이겠지만 그래도 이 성도님들이 함께 일어나서 양의 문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고 같이 섬기고 또 같이 예배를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함께 그 일들을 감당하고 양의 문을 건축하고 또 같이 우리 또 성도님들이 성별하여 이 시대 가운데 살아낼 수 있도록 그 전쟁을 같이 치르고, 그리고 또 우리의 그 마음의 문에 양의 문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양의 문이 있어서 이 땅에 정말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아가지만 어떤 양의 문에 반대되는 삯꾼의 문이잖아요. 그러한 정말 뺏고 빼앗기는 속이는 영에 묶여서 당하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섬기고 또 그 성벽을 건축하여 또 한메아 망대에서 하나날 망대까지 성별하고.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망대 전쟁하는 교회잖아요. 이 교회의 건물에 보면은 맨 위에 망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망대를 통하여서는 무엇을 하죠? 멀리서 저희가 보면은 항상 건물 위에 보면 망대, 망루라고도 하는데 망대가 있고 또 이렇게 망원경이 있고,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아군은 어떻게 움직이나 적군은 어떻게 움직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망대 전쟁하는 교회는 파수꾼의 교회, 기도와 예배를 감당하면서 함께 양의 문을 건축해가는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메아 망대에서 하나날 망대가 건축된 그러한 것은 양의 문과 어문 사이예요. 네. 그래서 양의 문에서 어문 사이에 우리는 물고기잖아요. 아멘. <laughs> 그래서 주님의 양이자 주님의 물고기다.
그래서 이 양문과 어문 사이에 있는 한메와 망대와 하나의 망대를 통하여서 망대 전쟁하는 교회로 일어나고 그러한 성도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첫 번째 역대하 2장 55절에 보면은 이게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게서 나온 겐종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메와 망대인데 이 한맛이 레갑 족 속에 그 역대하 2장 55절을 보면은 한맛에게서 나온 겐족속. 겐족속이라는 것은 이제 십보라, 모세의 장인, 그러니까 십보라의 계열인 거예요. 겐족속. 근데 그 겐족속이 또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맛에서 나온 겐종족인 거예요. 레갑 가문은 아주 유명하죠. 레갑 가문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그 믿음을 대대로 지켰으며 또 포도 생산 자체도 금지해서 포도나무를 심은 적이 없는 그러한 하나님께 마음을 지키고 분별력을 지닌 자들을 그렇게 일으켰던 그러한 한맛의 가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한메와 망대라는 것은 마음을 지키고 분별력을 가져서 그 선조가 지켰던 그 믿음을 그대로 지켜내는 후세대를 세우는, 예배와 기도로서 그것을 세우는 그러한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우리가 이 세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 세대를 안 본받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필요한 거죠? 레갑 가문의 족속과 같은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 가운데서 하신 것은 우리가 망대전쟁 하겠다. 예배와 기도로서 지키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그러한 레갑 가문의 후예였던, 겐족속의 후예였던 이 한메와 망대를 우리가 늘 지키는, 그렇게 일으키는 그러한 교회의 모든 우리 다음 세대 그리고 모든 우리 장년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대는 있어요. 그러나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변화죠. 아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뭘 선하게 여기냐, 하나님 뭘 기뻐하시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뭐냐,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망대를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영적 분별력과 마음을 지키고 레갑 가문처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그러한 교회로 우리 모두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대의 패턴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요구해요. 그러나 우리가 혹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범죄했다 할지라도 또 주께 돌아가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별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그러한 한매와 망대를 세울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음 특별히 이 지역은 함만 타바리에라는 유황 온천수가 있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이 함만 타바리에 유황이 함유된 온천수가 솟아오르는 교회. 늘 주님과의 관계가 뜨겁고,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의 물줄기가 늘 뜨거운, 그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뜨거운, 그래서 이 사랑의 관계가 늘 흘러갈 수 있는 그러한 망대를 세울 수 있는 그러한 망대의 교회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뜨거워지지 않아요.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을 구하고 예배와 기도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차갑고, 주님은 미지근한 신앙을 가장 싫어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차가웠던 자는 사실 차갑게 가면 안 되지만 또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역전될 확률이 또 있다라는 얘기인데, 미지근한 상태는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이 뜨겁게 뜨겁게 주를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터키에 갔을 때 그 가장 미지근한 자리에 제가 딱 앉아가지고 거기에 발을 담그고 한 1시간가량 있었어요. 진짜 미지근한 거예요. <laughs> 그 자리는 아주 그냥 그 히에라폴리스에서 나온 온천수하고 이렇게 딱 만나는 지점 있잖아요. 딱 그 자리에는 너무 미지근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뜨겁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우리 하나님의 그 온천수와 같은 그 뜨거운 그 사랑이 차고 넘치는 그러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고 또 그 사랑을 향하여 물줄기를 흘러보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한매와 망대의 뜻은 100명의 망대, 100의 망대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100명의 망대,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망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시지 성경에는 아예 100명의 군인의 망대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완전수잖아요. 예. 그래서 100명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숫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망대와 같은 교회. 네. 그래서 아가서 4장 7절이거든요. 제가 아가서 4장 7절에 보면은 너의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함께 읽어볼까요? 아가서 4장 7절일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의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이 목이 있잖아요. 이 목은, 이 목에서 뭐가 나오죠? 예배와 기도, 말씀을 읽고, 이 목은 그냥 목이잖아요. 여러분 생각할 때 이 목이 무슨 무기가 돼? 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목은 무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와 또 기도와 말씀과 이런 것을 통해서 무기가 되고 100명의 완전한 군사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어느 때는 진짜 항복과 순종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예배로 또 기도로 또 말씀으로 이 목에 순종을 주려고 주님의 무기는 우리가 민수기서에도 보면은 주님의 전쟁을 가리키고 무기를 가리키는데 나팔을 막 이렇게 하고, 주님의 무기는 주로 예배, 기도예요. 그리고 주님이 물어봤을 때, 주께 기도해서 물어봤을 때 주님이 주신 전략을 쫓아 그냥 순종하면은 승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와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에서 무슨 일을 해요? 예배와 기도를 하잖아요. 아멘. 그래서 이 말씀처럼 우리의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그리고 또 방패 1000개를 가지고 날아오는 화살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영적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한매와 망대 100명의 그런 교회와 같은 그러한 성도님들로 주님이 일으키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 목을 주님께 찬양으로 사용하시고 주님께 아름다운 믿음의 선포로 사용하시고 또 주님께 기도와 예배로 사용하시고 말씀을 읽는 것에 사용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주님의 다윗의 망대 그리고 방패 1000개가 활동하여서 승리하는 그런 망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망대인데요.
이 하나넬 망대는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교회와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생명과 같은 그것으로부터 이게 하나넬 망대가 한번 어떻게 됐었냐면은 무너졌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38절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 무너진 것을 모퉁이에 숨어있는 영혼들까지도 주님께서 다시 재건하라고 예레미야 시대 때 선포하시거든요. 그래서 모퉁이 망대로부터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모퉁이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구석구석을 찾아내서 우리 속에 있는 구석구석도 찾아내서 망대로 세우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되게 하고 무너진 마음들, 고통스러운 마음들 주님께 고백함으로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이게 세워질 수 있는 그러한 항상 재건을 하는, 그렇죠? 우리는 어제 예수님을 만났다 그래서 오늘 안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날마다 재건. 아멘. 항상 재건할 수 있는. 그래서 마지막 시대까지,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교회는 항상 재건하는 교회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망대로부터 모퉁이 돌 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퉁이까지, 그리고 한 명의 한 명의 영혼들까지도 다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아멘. 날마다 주님의 재건이 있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재건되었다, 오늘 재건될 필요가 없다, 그렇지 않아요. 어제 예수님 이렇게 믿었다, 그렇지 않아요. 날마다 재건되고 날마다 이 망대로부터 예레미야 시대 때도 다시 재건하라, 이렇게 명령을 받았던 것처럼 정말 저희가 마지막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게 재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스가랴 14장 10절 말씀인데요. 십자가를 향하여 늘 나가는 이 하나넬 망대는 십자가를 향하여 늘 나가는 교회예요. 스가랴 14장 10절 시작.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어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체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니라. 아멘. 스가랴 14장은 사실은 유대인의 집단적 회심이 와서 유대인이 적그리스도의 그 후환란 3년 반 동안의 피난처에 대한 설명이 많습니다. 항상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이 우리가 서 있는 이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십자가의 피가 늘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이 잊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를 사랑하는 교회. 십자가를 누가 사랑하고 싶겠어요? 십자가에 있는 나의 죄를 사했다는 은혜만 딱 떠먹고 싶죠.
<laughs> 그렇잖아요. 하나님 날 사랑했어. 나의 죄를 사해줬어. 라는 그 은혜만 딱 따서 먹고 그 뒤에 이제 십자가에서부터 발생되는 그러한 네가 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았어. 그러면은 너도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는 그 십자가를 따라가면서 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교회와 그러한 성도로 일어나야 되는데 그냥 은혜에 머물고 단맛에 머물고 그냥 그 자리만 머물고 싶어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의 이 마지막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진짜 성도의 삶을 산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아예 아주 초신자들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가를 우리가 한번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 죄를 사하시는 은혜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어요. 그 피값을 주셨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뒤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우리도 주님께 전부인 사랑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있기를 소원하고, 그리고 단맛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어떤 권능과 하나님 주시는 어떤 치유와 하나님 주시는 어떤 기적과 하나님 주시는 어떤 풍부함과, 주님 풍부함을 약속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에만 우리가 모든 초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나아가는 그러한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음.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25절에서 33절에 보면은 이 망대전쟁을 하는 제자도에 대해서 나와요. 예, 그래서 제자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를 얘기하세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자는 어떤 망대를 지었을 때 기초 비용만 가지고 망대를 질 때의 계산, 돈이 들지 않냐. 그러니까 그 돈이 이제 우리에게 믿음이고 자기를 부인하는 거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망대를 지을 때 기초만 딱 짓고 너의 믿음이, 너의 그 믿음이 그리고 너의 그 주를 따르는 것이 너의 자기 부인이 그 기초만 딱 이렇게 짓고 그 이상을 지을 수 없는 그런 자기 부인이 그렇게 안 되고 자기 십자가를 그렇게 안 짓는 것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 안 되지 않겠냐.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군사와 신부라면서 너네들이 만이고 적군이 사단의 군대가 2만이야.
그러면 만의 군대가 2만의 군대하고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화친을 청하고 잠깐요, 싸움 조금 이따 할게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 전체의 마음을 드릴 수 있게 원합니다. 이만이 뭡니까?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늘 마음을 다 드리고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망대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기를 부인하여서 정말 그렇게 마음을 다 드리고 그리고 그러한 망대 전쟁을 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늘 망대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리고 늘 양의 문에서 또 어문이 되고 그렇게 될 때까지 늘 항상 레갑 자손, 겐족 속의 레갑 자손과 같이 그렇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그렇게 마음을 지키고 이 땅의 풍조에 다 녹아내리지 않고 또 유황의 그 온천수와 같이 믿음이 솟아오르고 그렇게 뜨겁게 주를 예배하고 주님과의 애적에 그 미지근했던 신앙에서 더 뜨거운 주님과의 관계로 들어가는 그러한 한매와 망대의 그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매와 망대는 100개의 망대인데 아가서 4장 7절과 같이 우리의 목은 무엇을 두려고? 무기를 두려고. 무기는 예배다, 기도다, 그 입술의 순종, 그죠? 그리고 주님께 감사하는 말, 이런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와 같이 그런 자가 그 예배를 할 때에 방패 1000개가 펴지는 거죠. 아멘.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망대처럼 마지막 시대를 준비해서 예레미야 시대 때 이 망대가 무너져서 재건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의 망대에서부터 모퉁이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무너진 것들, 우리 안에 날마다 주님은 우리를 재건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루에 주님과의 관계가 아주 좋았다고 그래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늘 더 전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망대에서부터 모퉁이 돌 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우리가 늘 재건되고 늘 주의 은혜를 구하여서 그렇게 건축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 마지막 시대를 하나님의 망대는 마지막 시대에 신부된 그 교회를 향하여 나가는 교회인데, 이 하나님의 망대에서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다는 가둔 틈에까지, 왕의 포도주를 짜는 곳까지, 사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라는 것은 짜지는 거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여러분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고 성경이 돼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감람유 성령의 기름으로 짜졌어요. 여기 가든튼 가니까 감람유를 짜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짜요. 한 방울도 안 남기고. 그렇죠? 저희가 한약을 짜듯이 그렇게 짜고 포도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성분이 변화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렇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여 제자도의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고 그러한 이 기초비용만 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믿음의 완성을 이루고 또 우리의 가족의 믿음의 완성을 이루고 구원의 완성을 이루고 또 이 땅과 열방의 믿음의 완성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고 또 주님께서 야, 네 마음이 만이면 되겠냐, 저게 마음이 이만인데 <laughs> 이러면은 우리 주님이 전쟁을 못 하신다 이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의 목은 늘 순종하려고 둔 무기고잖아요. 아멘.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다 드려서 저희가 진짜 신부 공동체, 진짜 제자 공동체로 저와 여러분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적 전쟁을 하는 삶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의 엄청난 주권과 보호하심과 회복과 치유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한 단계만 더 높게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또 교회가 무엇인가 구원과 한 단계만 더 높게 나아가려고 할 때 우리는 항상 이 망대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정말 저와 여러분도 이 형제로서 같이 양의 문을 건축해가고 또 문짝을 달고 성별하고 또 양문과 어문 사이에 있는 한매와 망대와 하나님의 망대를 잘 세워서 제자를 넘어서 신부까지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예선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진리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진리를 붙들고 꼭 여러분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쫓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매와 망대와 하나님의 망대를 통하여서 양의 문을 건축하고 성별하는 정말 하나님 그러한 형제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시고, 또한 정말 우리가 또 한매와 망대를 통하여서 더 하나님 마음을 지키고 또 독주와 포도주를 먹지 않고 또 하나님 그렇게 겐족속 이방 족속이었지만 끝까지 정말 선조의 믿음을 지켰던 레갑 가문의 겐족속과 같이 우리도 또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분별력과 마음을 지키는 자로 나아가게 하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또 한맘 타바리아 같은 유황이 함유된 온천수가 솟아올랐던 것처럼 우리의 차갑고 미지근하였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뜨겁게 타오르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십시오. 이 한 매의 망대는 100명의 망대, 100명의 군사의 망대로서 완전한 순종과 완전한 전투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망대로 우리의 목이 날마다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목이 날마다 주님 앞에 주님이 우리의 말하는 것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듣고 우리의 목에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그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처럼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모퉁이 돌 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날마다 나아가서 재건하고 또 재건하는 예레미야 때 재건하였고 마지막 시대까지 재건하는 그러한 우리의 아버지 성전이 되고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를 향하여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늘 나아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서 아버지 기초모형만 쌓지 않고 하나님 정말로 이제 주께 이만이 뭡니까 주님, 우리가 그 이상의 마음을 주께 전부를 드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축하고 우리 자신도 그렇게 세워지는 가장 강력한 망대전쟁을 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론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망대전쟁을 구축하고 우리의 가족들의 망대를 구축하기 위해서 구원의 망대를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섬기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인하는 그 자리까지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쫓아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우리 예선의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